이번 관객은 특별히 기존에 전국 노래자랑 출연하셨던 분들로만 구성이 돼서 그런지 제가 뭐 어떤 걸 하지 않았는데 이미 표정부터 밝으시고 흥이 넘치시고 기대되시고 함께 하시고도 전국 각지에서 멀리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와! 어.
좀 날씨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이 못 오시면 어떡하나 걱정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저희가 예정된 인원 정확하게 이 공간을 가득 메워.
경기도 군포시, 부산 동대.
성함이 김은숙 씨 맞으시죠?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출연을 하셨군요.
마스크랑
이야, 멋지다. 이리 와봐. 우리는 어디에 있을까? <laughs> 와, 전남 순천에서 오시는 분들 찾고 있어요.
우리 거 찾았어요? 저희 명찰을 찾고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찾고는 있어요.
네, 우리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의
어?
잠시만요.
정자 언니가 지금 저희 이름 명찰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와, 여기 있습니다.
아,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얼른 집으세요.
와, 충남 보령시에서도 왔네. 내 고향인데. 어, 음성도 내 고향인데 본적지.
아,
문영찬 씨랑 최호영 씨 맞으세요?
와, 가만 있어봐. 우리 어디 갔지?
언니 이름 여기 있습니다. 저는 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디 갔어?
출연하신 연도가 어떻게 되시죠?
없습니다.
무채카? 어디 갔지? 나는 있는데.
언니 있고요. 전 이제 옆에 있을 것 같은데요.
어디 있어? 같이 안 났네?
쭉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아, 제 이름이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여기 있네.
어디 가져가는 건가요?
아니, 아니야, 나도, 나도. 어, 줄 때까지 기다려요.
놔두는 건가요? 아, 줄 때까지. 네.
어.
한 개 더 드려야 돼요.
우리 있는 곳에 일단은 이름표 있는 곳에 있자고요.
아하, 네.
이야,
표 받으시고요. 왼쪽 가슴에 부착해 주시고 저 받아가세요.
세상에.
저한테 표 한 번만 주시겠어요?
자, 우리는 김정자, 김자경 찾아놨습니다. 여기 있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 제
<laughs> 이것만 확인하고 드릴게요.
<laughs> 네, 잘 찾네. 야.
김자경 씨랑 김정자 씨 맞으시죠?
네.
네, 우리는 관악구 이천십팔 년도, 아, 여기서 죄송합니다.
찾으셨어요. 아, 예. 김자경 씨, 그리고
아, <laughs> 열여덟.
네.
두 분 다 관악구 맞으시죠?
관악,
네.
네, 왼쪽 가슴에 부착해 주시고 마스크랑 머그컵 받아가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선물도 있네요.
감사합니다.
선물. 이야, 선물도 있네, 선물. 야, 우리는 금방금방 찾아. 그죠?
네.
야, 마스크랑, 어, 이렇게 선물을 주시다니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물도 주셨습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선물 받은 기쁨이 어때요?
아니, 송해 선생님 생신인데 어떻게 저희가 선물을 받나요?
우리가 받아? 그러니까.
그죠? 송해 선생님 생신인데, 송해 선생님 생신인데 저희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니, 우린 둘이서 찍어주고 있어. <laughs> 우리 송효 선생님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럴 것 같아요.
어.
자리로 가볼까요?
자리로 한번 가서 우리 송해 선생님 얼굴을 있는 곳.
네.
짠! 어머, 우리를 부르고 있네.
네, 언니, 저 앞에, 앞에 서보세요.
야, 서볼까요?
언니 좀 설명 좀.
전국 노래자랑. 오늘은 설 특집 구십육 세 송해 오라버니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설 특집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C열 좌석을 배치를 받았는데요. 우리 가수 성경 씨 그리고 배우 정자가 오늘은 케이비에스 공개홀에서 송해 오빠를 만납니다.
우.
그래서 설날에 나갈 방송인데요. 삼십 날 되겠죠? 삼십 날이 일요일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송해 오빠랑 저희가 같이 사진을 찍었어요. 그 장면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겠습니다. 보여주실까요?
네.
보여주세요. 응, 응.
언니,
자, 자,
송이 오빠 생신 축하드립니다.
자.
네, 건강하시고요.
다시 얘기해 주실래요?
네.
아까 했던 거.
울지 말고 얘기해.
네, 우리 송이 오빠 건강하시고요.
<laughs>
생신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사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길 바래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뽀뽀 한번 해줘. 뽀뽀, 뽀뽀.
근데 이 마스크 써가지고 그래도 <laughs> 네, 생신 축하드립니다. 오늘 구십육 세 우리 생신을 맞이해서 우리 송이 오빠 설 특집으로 방송 녹화가 있어서 성경이 어, 정자나 집 나온 아줌매 우리 정자 언니랑 또 가수 성경 선자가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오래오래 사시라고 여러분들이 기를 팍팍 넣어주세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됐어요? 우리 봤었죠. 여기 역사 여기 이제 잡 이제 한번 잡을 적에.
그래요, 그래요. 응. 송해 오빠에게 내가 얼마나 이 날씬한 몸매를 <laughs> 연출을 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송해 오빠 저 좀 한번 보세요.
네네네. 네네네. 네?
내가 정자 입게. 자, 한다. 오! 우와, 송해 오빠 생신을 축하드리면서 설특집 최고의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정자가 왔다.
아, 저기 급해 언니. 이제 시작할게요 언니. 이제 누를게요 언니. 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케이비에스 공개홀인데요. 오늘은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특집 설 특집을 찍어요. 송해 오빠 구십육 세 생신 축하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사십 주년에 특별 출연까지 했었는데 아주 남다른, 남다른 기쁨이 두 배입니다. 작가님이 전화가 딱 왔어요. 와, 초대한다고. 그 말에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은 전국 노래자랑 작가님들이 아주 멋있는 팀으로 리스트에 올려놨나 봐요. 그래서 기쁩니다. 그리고 우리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 일기서부터 함께 해준 모든 가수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그리고 여기까지 온 우리 식구들 모두 모두 감사드려요. 전국노래자랑 다섯 번째 얼굴을 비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특별 게스트로 선자 언니랑 정자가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거, 건강 꼭 챙기시고 아프지 마세요. 그리고 송이 오빠 사랑합니다.
오, 멋있다. 어떻게 들어가?
살짝 피해서
언니 어디예요?
이쪽으로만.
어, 멋있다. 육 번. 언니 사 번 여기 아니, C열. B형.
씨알은 십이 열 사 번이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C열은 저 위인가 봐.
밑인 줄 알았더니 위인가 봐.
아, 너무 멋있다.
몇 번이요?
네, 여기. C열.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네.
네, 저기 사 번에 한번 내가 앉았고, 육 번이 이쪽으로 가는 거지?
사 번, 육 번이 어디지? 어, 맞아. 육 번이 여기 이거 같은데? 그죠? 이거 맞잖아. 나 육이에요, 저는.
응.
예. 어허, 멋있다. 아, 잠깐만, 아니. 어휴. 아, 멋있다.
여기를 내가 만약에, 만약에 송이 오빠 사랑해요가 이게 문제가 된다 그러면 가발 쓰고 앉아있으면 돼. 알았죠? 이거는 선자 언니가 만들어 온 건데 너무 잘 만들었어. 기가 막혀요. 머리도 좋고 머리 결도 좋고 진짜 멋있어요. 진짜. 정자랑 김나온 아줌마들의 정회원 선자 축하해요.
네.
마지막 카드 어떤 카드인지.
영탁이다, 영탁!
아, 다시 한번 우리 찬스, 우리 창고 이찬원 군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모든 녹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만 화려하지.
한 세 시간 넘게 걸려서 예정된 시간보다 더 늦어졌는데 다시 한번 이 공간을 끝까지 지켜주신 여러분들이 진정한 주인공이시니까요.
잘 나온다.
꼭 본방사수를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날씨가 추워져서 제가 저는 이동이 가는 잠깐 밖에 나갔는데 밖에 지금 갑자기 비가 안 와요, 안 와요.
어. 비가 온대.
날씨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개인 찍은 사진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봐봐, 여기 봐봐. 무대 쪽으로, 무대 쪽으로.
네, 한 칸 남으면 해시태그 엠씨팬 남겨주시면 엄마가 저 뭐하고 다니는지 몰라서 자랑해야 되니까.
이렇게. <laughs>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마지막 카레 어떤 카레일지.
영탁이다, 영탁!
아, 다시 한번 우리 찬스, 우리 창고 이찬원 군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만 화려하지.
녹화 한 세 시간 넘게 걸려서 예정된 시간보다 더 늦어졌는데 다시 한번 이 공간을 끝까지 지켜주신 여러분들이 진정한 주인공이시니까요.
잘 나온다.
꼭 본방사수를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날씨가 추워져서 제가 저는 이동이 가는 잠깐 밖에 나갔는데 밖에 지금 갑자기 비가 안 와요, 안 와요.
어. 비가 온대.
날씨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개인 찍은 사진은 해시태그 송해, 해시태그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해시태그 오늘 출연진 어린송해, 청년송해 쭉 올려주시면 저희 프로그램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쪽으로 해야지. 가만 있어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무대 쪽으로, 무대 쪽으로.
네, 한 칸 남으면 해시태그 엠씨팬 남겨주시면 엄마가 저 뭐하고 다니는지 몰라서 자랑해야 되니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지, 이쁘지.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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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네, 이제 퇴장하셔야 돼서 빠진 물건 잘 챙기시고요.
이쁘다. 아이고, 뒤로 돌아서.
뒤쪽으로 아까 출연했던 영상에 출연했던 친구도 예고 친구도 좋은 자리에서 보셨네요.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응, 이쁘다.
네.
너무 이쁜데? 인사 한번 해줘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순천에서 상 받은 거가 뭐예요?
반가워요. <laughs> 우수상이요. <laughs> 네, 감사해요.
우수상 축하드려요. 우리는 인기상.
인기상.
사십주년에도 우리는 출연했었는데.
네.
응. 안녕하세요. 어느 구에서? 어느 구?
안녕하세요.
어느 구?
저 구로구에서
구로구에서 상 받은 거는
인기상 두 번,
인기상 축하드려요.
상반기 결선 에, 두 번.
우와!
와, 대단하신다.
제가 오늘 선물을 받았는데 이렇게 선물을 받았고 뒤에는 정동원 딱
예. Oh my God. Oh my God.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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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이제 다 끝나서 녹화가 끝나서 나가는 중인데요. 정말 오늘 머그잔도 신랑과 같이 마, 망가졌지?
머리가 좀 망가졌어요. 네.
그래도 우리는 행복하지.
네, 머리가 망가졌습니다. <laughs>
추워서 난 그냥 이대로 갈 거야, 차까지. 아, 아, 아. 빨리 나와봐. 감사해요. 지금 끝나고 나왔어요.
네. 아, 어, 네.
전국 노래자랑 끝나고 나왔는데, 자, 여기서 살짝 한번 얼굴을 보여줄까? 음, 응.
네, 살짝 보여줄까요? 후!
와, 전국 노래자랑 출연한 자, <laughs> 출연, 출연했던 분들이 전국에서 다 모셨어요.
어. 네. 최고 멋진 분들 다 모이셨습니다.
그죠? 응. 다 모였는데, 정말 오늘 탄탄한 무대였고, 아름다운 무대.
이야. <laughs>
정동원도 나오고, 이찬원도 나오고, 또 영탁도 나오고, 오늘 저는 영웅 씨가 올 줄 알았더니 영웅 씨가 안 왔네요.
야. 예. 예. 근데 오늘 진짜 돈 주고도 못 보는 진짜 영상, 영상이죠.
응, 응, 응. 그렇지. 응. 우와, 그 관건이었어요.
그 진짜 너무 멋졌어요.
진짜. 완전히 무대가 기가 막혔어요.
와, 그 뒷무대 영상이 아주 대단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멋져, 멋져. 완전 멋져.
와, 너무 화려한 무대였어요.
지금 우리는 케이비에스 공개호를 걷고 있어. 가만 있어봐.
너무 화려한 무대. 네.
근데 이 우리 사십 주년 같이 출연했던 어디 갔어?
네, 다 가셨어요. 저, 저 뒤쪽으로 가시는데.
저기 와야 되는데? 빨리 와요, 빨리! <laughs> 빨리! 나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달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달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국노래자랑 사십 주년 동기의 동기 최준호님 한마디 하셔요.
아유, 정자노님 반갑습니다.
음.
네.
진짜 너무 반갑죠. 우리 얼굴 보고 싶어 했는데.
아, 날마다 보고 싶었죠.
그죠?
근데
이렇게 아들하고 같이 오니까 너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요.
응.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얼굴 한 번만 보여줘요.
잘,
어,
우, 잘생겼습니다.
잘생겼죠?
어, 너무 잘생겼다.
와.
오, 세상에.
<laughs> 네.
너무 멋있어.
네.
올 한해도 소방하신 모두 잘 되시길
응. 응.
아, 네.
바랄게요.
응, 마스크를,
네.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응.
네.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코로나 풀리면 우리 함께 한 자리에서 공연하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응, 마스크를 정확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응. 그러니까, 응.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우리의 모습이잖아. 얼마나 우리는 이쁘고 참신하고 잘생기고 총각티가 팍팍 나고 얼마나 좋으냐고.
<laughs> 네. 음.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야.
응, 우리는 그려. 어.
내 인생 딩동댕이라고 하는 노래를 하나 답가로 보내드리면서 오늘의 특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인생 딩동댕. 산도 넘고 강도 건너 나 여기 서 있네. 눈도 감고 비도 맞고 앞만 보고 달려왔던 지나온 길 생각하면 아쉬움이 너무 많은데 좋은 친구 좋은 이웃 내 곁에 함께 있으니 괜찮아. 이 바람은 괜찮아. 내 인생도 행이야.
이거 써도 되겠다. 이거 써도 되겠다. 안 걸려, 안 걸려. 어?